이번 달에 조건이 좋은 모델은 바로 에이 식스인데요. 에이 식스는 조건이 꽤나 좋아졌습니다. 이 정도 할인이라면 기존에 보여줬던 에이 식스의 최대 할인 근접하게 올라간 게 아닌가. 비록 이십삼 년식이고 이제 모델이 체인지를 좀 앞두고 있지만 할인을 받고 이제 구매를 하신다면 실구매 가격은 괜찮을 것 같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민호입니다. 네, 오늘 유월달 아우디 조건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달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마감 달이잖아요. 그래서 조건이 굉장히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조건이 좀 반대로 나빠진 모델들도 있습니다. 반대로 좋아진 모델들도 있다 보니까 모델별로의 조건이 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우디가 요즘 분위기가 좋지는 않잖아요. 지금 지점들도 많이 폐쇄를 하고 있고 영업 현장도 좀 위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차량이 그렇게 나쁜 차량은 아니에요. 브랜드 인지도가 좀 내려간 그런 이미지는 있지만 그래도 차만큼은 경쟁력이 있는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도 듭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해야 할 일은요, 조건이 좋은 차량들이 있죠. 조건이 좋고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들을 저희가 골라서 출고한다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조건을 자세하게 좀 살펴볼게요. 저번 달에는 이제 이자 지원금 그리고 선납금 지원 이러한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달에도 유지가 되고 있긴 한데요. 추가적으로 지원금이 생긴 모델들도 있습니다.
대표님, 이자 지원과 선납 지원이 뭔가요?
네. 말 그대로 이자 지원과 선납금 지원 같은 경우에는요, 할인이긴 할인인데 할인의 이름을 좀 바꿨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어차피 동일한 할인입니다. 그래서 모델별로의 할인이 조금 더 다르니까 모델별로의 정확한 할인율 그리고 지원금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모델부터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에이 쓰리예요. 에이 쓰리 같은 경우에 최대 할인 십일 퍼센트예요. 여기서 이제 이자 지원금 혹은 선납 지원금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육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건 신규로 들어간 이제 조건이죠. 그래서 다 합쳐서 최대 할인 십일 퍼센트 보여주고 있고요. A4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최대 할인은 십삼 퍼센트네요. 그럼 A3, A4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보다 할인이 줄어든 거잖아요. 에이 쓰리는 일 퍼센트 그리고 에이 포는 한 사 퍼센트 정도 할인이 내려갔네요. 좀 아쉽죠. 분기 마감인데. A5, A5 같은 경우에도 조건이 저번 달 대비했을 때 내려갔습니다. 십삼 퍼센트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 사 퍼센트 정도 내려갔네요. 조건이. A3, A4, 에이 파이브는 조건이 다 내려갔다. 조건이 좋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번 달에 조건이 좋은 모델은 바로 에이 식스인데요. 에이 식스는 조건이 꽤나 좋아졌습니다. 저번 달보다 현금 조건은 이 퍼센트 올라갔고요. 제휴사 조건은 삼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할인이라면 기존에 보여줬던 에이 식스의 최대 할인 근접하게 올라간 게 아닌가 싶거든요. 이십오 퍼센트의 최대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 트림 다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가능해요. 그래서 비록 이십삼 년식이고 이제 모델이 체인지를 좀 앞두고 있지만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받고 이제 구매를 하신다면 실구매 가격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자, 다음은 이제 에이 세븐입니다. A 세븐 같은 경우에는 신형 이십사 년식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조건이 나왔어요. 구 퍼센트 할인. 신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할인율 보여주고 있고요. 조건 괜찮죠? A 세븐 좋아요. 사십오 티디아이 그리고 오십 티디아이 그리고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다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 팔인데요. A8 같은 경우에 조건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에이 팔은 지금 당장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곤란할 것 같아요. 이십삼 년식 재고잖아요. 재고인데 할인이 높아야 되는데 저번 달 대비했을 때 구 퍼센트나 할인이 떨어졌어요. 반대로 S클래스 칠 시리즈가 경쟁 차종이잖아요. 이 차종들은 조건이 좋아졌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에이 팔을 굳이 구매할 이유가 있을까요? 에이 팔은 이번 달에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에이팔은 법인이 없나요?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구매할 이유가 더더욱이나 없어요. 구매하시면 안 돼요, 에이팔은. 다음 모델은 이제 전기차 라인업 큐포 이트론입니다. 저번 달 대비했을 때는 현금 조건이 정말 정말 좋아졌습니다. 십팔 퍼센트의 할인이 가능하고요. 제휴사는 일 퍼센트 좋아졌네요. 그리고 이트론 같은 경우에도 조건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조건 좋습니다. 이트론 지티 모델과 그리고 알에스 이트론 같은 경우에 조건이 떨어졌습니다. 저번 달 대비했을 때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서 최대 할인은 이십오 퍼센트로 보여지고 있어요. 다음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투인데요. 큐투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 대비했을 때 조건이 떨어졌어요. 십칠 퍼센트 할인이었는데 십이 퍼센트로 좀 떨어졌다. 아쉽죠? 큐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쓰리도 이 퍼센트 정도가 떨어져서 십일 퍼센트의 할인율 보여주고 있어요. 큐쓰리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조건이 좋아졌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가 할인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제휴사는 지금 동일로 칠 퍼센트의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큐파이브입니다. 큐파이브는 저번 달 대비했을 때 조건이 많이 떨어졌어요. 한 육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면서 십일 퍼센트의 할인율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이자지원금 그리고 선납금 지원금도 없어졌죠. 그래서 조건이 좋지는 않다. 큐파이브는 차라리 경쟁 차종을 구매하는 게 낫다. 큐파이브도 이번 달에 구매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 큐세븐인데요. 큐세븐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어, 좋아졌네요. 저번 달 대비했을 때는요. 근데 여기서 함정이 뭐냐면 조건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할인율이 크지가 않아요. 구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근데 큐세븐이 이십삼 년식 구형 모델인데요. 구 퍼센트의 할인을 받고 구매한다면 메리트가 없겠죠. 그래서 큐세븐도 구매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큐팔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저번 달이랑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조건이 굉장히 좋죠. 십이 퍼센트의 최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가솔린 모델이 아쉽게도 할인이 좀 떨어졌는데요. 한 삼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면서 팔 퍼센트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큐팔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델을 선점하시는 게 보다 조건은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아우디 전 모델을 좀 살펴봤는데요. 분기 마감의 느낌이 전혀 안 들죠.
이번 달은 확실히 A 식스 말고는.
음. 그쵸. A6, 그 다음에 A7, 그리고 전기차 라인업 이 외에 아우디 차종은 구매하시기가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저번 달 대비했을 때 조건이 많이 떨어졌고 특히나 에이 팔 구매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이처럼 분기 마감이라고 해서 조건이 꼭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기대해 볼 만한 시기는요, 이게 월초 조건이잖아요. 월 중순 지나서 월 말에 어떠한 변화를 줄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조건이 바뀌게 되면요, 영상을 또 띄워 드릴 겁니다. 어떻게 바뀐 모델들 혹은 할인이 많이 올라간 모델들을 따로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정보 전달할 테니까요. 수입차 혹은 아우디 브랜드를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로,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